오늘은 백스윙에 대해서 좀 몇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질문들이 많이 들어왔는데 저도 좀 궁금했던 건데, 저도 말씀하시는 거를 하니까 좋은데 왜 그런 이유를 지금까지 안 여쭤봤던 것 같아요. 왜 왼쪽 세 손가락으로 해야 좋은지, 안 했을 때는 뭐가 나빠지는지.
왼손가락으로 세 손가락으로 올리려는 것은 헤드가 먼저 움직이기 위해서.
네. 만약에 다른 손으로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딴 사람은 채가 못 움직이고 잡고 가게 되지. 손에. 밀고 땡기고 엎어들고. 잡아보세요. 그 이유가, 자,
그 손프로님이 한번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한번 해봐 주시겠어요?
자, 여기서 이 세 손가락에 잡는 게 뭐 좋냐면, 이 세 손가락을 잡으면 채가 먼저 보낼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헤드. 그래서 헤드가 항상 채 끝이 원을 그리는 거예요.
네.
여기서 이렇게 되면 원이 안 되잖아. 그리고 이 세 손가락으로 안 들고 전체적으로 들게 되면 원이 땡기게 돼요. 안으로.
오른손으로 하면 당기게 되고, 모든 손, 왼손 다섯 손가락을 다 잡아도 그렇게 됩니까?
아니, 모든 손으로 이게 채가 먼저, 그렇지. 이거 다 잡아도 채가 못 가고 채가 못 돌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힘을 빼라 그러죠. 힘 빼지 말고, 그래서 이 세 손가락으로 이 백스윙 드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예. 두 손가락은 너무 힘이 없고.
예, 이건 두 개는 뭐 그냥 잡아만 줘도 관계가 없어요.
<laughs> 아니, 만약 요 두 개는 갖다 들으려면 너무 힘이 없고, 세 손가락 꽉 잡아서.
이렇게 세 손가락 이렇게. 그래서 이 세 손가락으로 가면 서서 세 손가락으로 들으면 이렇게 엎어드는 거 아니에요, 세 손. 그러니까 세 손가락 여기서 채가 스타트가 먼저 되면 이게 on이 되잖아.
예, 예. 예, 예.
그래 됐을 때 채가 이렇게 오픈되는 거, 오픈되잖아. 이거 오픈되는 거 아니거든.
예, 예.
그냥 나와보면 어드레스하고 똑같아.
네.
예, 그래서 백스윙을 내가 처음에 가르칠 때마다 이 세 손을 그립을 잡고 세 손을 갖다 세 손을 잡고 있는 거야, 이렇게 때릴 때도. 아까 이거 잡으라 그랬잖아요, 왼손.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걸로 잡아줘야 공을, 그러니까 항상 왼손 세 손가락으로 올렸다 세 손 딱 잡아주면 이렇게 돌잖아.
예.
이 왼손이 나가면 채가 못 돌아요. 그러니까 때릴 때 항상 왼손으로 채를 올렸다 딱 잡아주고 때리면 공을 때릴 수가 있어요.
왼손 잡고.
그러면 왼손이 잡아주니까 채가 더 빨리 돌 수 있는 확률이 많아지죠. 안 나가니까.
거기서 잡아준다는 의미는
그래서 공을 때릴 때 왼손이 나가지 말고 공이 맞을 때 와가지고 왼손이 딱 기다리고 있으면 채가 와서 이렇게 맞게.
말고 채가 나가게. 예, 예, 예.
이렇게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게 여기가 가늘잖아요.
네, 네.
여기가 움직여야 되는데 몸 전체가 가게 되면 거기가 못 움직이잖아요.
네. 예.
그래서 딱 선다는 개념으로 치면 채가 와서 딱 맞잖아요.
네.
그래서 헤드가 움직이게
방금 말씀하신 그 왼손 잡아준다는 거하고 일반 사람들이 얘기하는 채를 떨쿤다는 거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채를 때린다는 걸 잘못해서 풀려 맞죠.
채를 떨쿤다, 뭐 풀려 만든다.
채가 돌질 않고.
아,
그렇잖아요. 여기서 채가 움직여서 채가 돌아야 공이 맞는 거 아니에요? 이거 떨어뜨리려면 물론 공에다가 다 떨어뜨리면 맞겠지만 공을 때리 히팅을 못 하잖아요.
네네. 시청을 그냥 찍게 되는 거고요.
찍게 되고.
네, 네,
그러면 그게 어깨가 안 내려왔을 땐 공을 때릴 수가 없죠. 암만 허리를 잘 써도. 그러니까 요새 자꾸만 뭐 이렇게 해서 이거 왜 하느냐 힘 빼라고.
예, 예. 힘 빼고 채 잘 떨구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거 공을 떨어서 이거 공이 맞지?
그러니까 채를 잘 떨구라는 거 저도 완전히 초보 시절에는 그게 연습장에서는 되는데 필드 나가면은 떨궈 가지고는 안 되더라고요.
아니, 그 공을 맞출 수가 없어요.
예, 필드에서는 못 맞추더라고요.
예.
<laughs>
물론 여기서 뭐 이렇게 이거 가지 않고 이렇게 치려면 이거는 가능하지.
예.
그 다음에 요새 같이 와서 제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는 이 채가 다 풀려 내려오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어깨가 치면 다 끌고 내려올 수 있는 걸 가지고 왜 손으로 만드느냐 이거지. 골프는 손으로 만들어서는 절대 안 돼요.
손으로만.
골프를 내가 쭉 시합도 해보고 쳐봤지만 손으로 만들게 되면은 그만큼 몸이 움직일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왼쪽 어깨가 왼손 세 손가락하고 왼쪽 어깨가 움직여서 움직이면은 오른쪽 어깨가 움직이기 편해요. 그래서 왼쪽 어깨를 공이 안 맞을 때 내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왼쪽 어깨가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잘 판단해서 공을 치시라고 그러는 거예요. 왜냐면 왼쪽 어깨가 움직이질 못하면은 몸이 밀리거나 백스윙이 가질 못해.
예, 예. 그 말씀이 전반전엔 잘 치다 후반전에 못 치고 그러는 이유가 그런 겁니까?
이제 피곤해지면 몸이 못 움직이잖아요. 그럼 왼쪽 어깨가 못 움직이는 거예요.
예. 자기는 움직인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어떤 사람도 움직인다는 게 이렇게 숙여서 움직이는 사람들 있잖아요.
<laughs> 네네.
이거는 본인은 많이 움직여요.
네네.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네네.
그러니까 이건 가는 게 몸을 못 시키는 거예요. 그럼 이게 되면 뭐냐면 이 옆구리가 나온다고.
아,
나 이 옆구리 나오는 건 다 나쁘다고 얘기를 해, 프로들이.
네네.
레슨 오는 사람들이.
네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어깨가 안 나오느냐 이거지. 이 허리가 밀리지 않느냐 이거지.
저 허리가, 예, 예, 예. 옆구리가.
그러면 이 세 손가락하고 채 끝이 원을 그리면은 몸도 같이 원을 그리게 돼 있어요, 이렇게.
네.
예. 그래서 이 왼손은 백스윙 올릴 때와 때릴 때 잡아주는 역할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음,
왼손은 리드해라, 왼손은 리드 하라 그러면 왼손이 빠져나가면은 그만큼 힘이 분산이 되잖아요.
네.
진짜 항상 늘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공이 중간에서 맞아야 된다 그러잖아요.
음, 음,
이게 중간에서 맞았을 때 제일 힘이 센 거라고. 몸이 움직이는 상태에서 맞아서 이게 손이 나가버리면은 이 채 끝으로 힘이 안 가잖아요.
네.
그래서 골프가 힘든 게 뭐냐면 그립을 잡아서 내 힘이 골프채로 전달을 시키는 운동이거든요, 이게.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별로 없지만 내 힘이 어떻게 꼭 제 끝으로 힘이 가느냐가 관건이거든, 이게.
네, 그렇죠.
근데 어떻게 보내느냐 이거지, 사람들이.
보낼 줄을 잘 모르죠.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몸이 움직이는 상태가 되니까 못 움직이는 거예요.
아,
그러면 사람들이 회초리로 때려보세요. 그러면 좀 이해를 해요.
네,
회초리는 밑이 가늘잖아요.
네,
그래서 공을 때릴 때 채가 감기잖아요. 종아리 때릴 때 헤드로 때리면, 회초리로 때리면 채가 감기잖아요.
네.
갖다 이렇게 미는 사람 없거든. 때리지.
<laughs> 안 아프게 때리려면 밀죠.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laughs> 아,
저희들 배울 때 회초리가 아니라 자루 때렸어요.
자로,
30cm 자루.
아,
이렇게 미운 사람들은 끊어 때리고, 좀 봐주는 애들은 갖다가 이렇게 전체로 가서 미니까 소리는 더 나더라도 아프질 않은 거예요.
아, 밀어서 때려. 마찬가지, 공도 멀리 안 가는 거네요. 손.
안 가죠.
아,
그래서 제가 항상 늘 왼손을 잡아주고 여기 공에까지 왔을 때 스톱이 되고 채가 와서 딱 이렇게 이렇게 맞아야 돼요.
음,
그러면 이 채가 무게가 있기 때문에 첫째 그러고 백스윙을 들 때 사람들이 손으로 많이 백스윙 들라고 그러잖아요.
네, 네.
사실은 이 어깨 이상 손이 가면 안 돼요.
어깨라는 게 어디 이상, 거기 이상.
이 어깨. 이게 가지 말아야지, 손이.
손이 그러면은 오른쪽 어깨 이상 올라가지 않도록.
이게 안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제대로 이 어깨가 돌면은 이게 안 올라가요.
아, 예. 아,
그러면 어떻게 백스윙이 커지느냐? 이것도 헤드가 움직이는 거야, 여기가. 빨리 하면 이렇게 채가 움직이잖아요.
네. 예, 예.
그래서 이 채 끝이 수평이 되는 거예요. 이 손목이 넘어가게 되면 수평이 안 돼요.
음,
넘어가지.
어,
그래서 프로들 치는 사람 보면 다 여기서 치지 이렇게 넘어가는 사람도 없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이 절대 손이 어깨 이상을 가면은 그건 무리하게 드는 거고 몸이 뭔가 위험성이 있는 거예요.
근데 여자들 프로들 보면 이렇게 가지고 채는 거의 뭐 수평으로까지 넘어가고 그러는 거는 채만 넘어가는 겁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채가 넘어가잖아요. 이렇게 돼서. 그러니까
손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걸로 할 때 딱 하면 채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보세요.
네네. 아, 채가 넘어가는 건가요?
이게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샤프트가 채가 넘어갈 거 때릴 때 채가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아, 예, 예.
그래서 이게 백스윙 할 때 항상 이렇게 있는 거지, 이거 가게 되면은 이거는 안 돼요.
아, 네.
그래서 왼손 손가락을 이렇게 보내면은 오는 크더라도 여기서 스톱이 되면 채가 넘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아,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보세요. 자, 이게 이렇게 들어오죠. 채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네네. 네, 반대로 해서 멈추니까.
그러니까 무게가 있으니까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채가 이렇게 돌아줘요.
어,
채가 지가 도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근데 이제 프로들은 그거를 더 보내기 보내려면은 헤드를 좀 더 빨리 풀어주죠.
채 무게에 의해서 좀 풀어주고, 허리를 좀 써주고.
위에서. 왼손 잡고 왼손이 나가면 절대 프로 때릴 수가 없어요.
아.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여쭤보려고 했던 건 이제 한 반쯤 말씀드려 주셨는데, 힘이 없는 사람하고 힘이 있는 좀 사람하고 백스윙 높이가 어떻게 좀 다른가요? 아니면